아, 막걸리, 막걸리. 우리 팬들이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 특별한 <laughs> 영상 만들어요. 막걸리 진짜 좋아하니까 친한 친구한테서 선물 받았어요. 막걸리 진짜 궁금해요. 왜냐하면 그거는 막걸리 병 아니라 막걸리 파우더. 이상하지만 아마 만들면 맛인 것 같아요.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. 5리터 병 있으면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물 4리터, 막걸리 파우더 섞어 섞어 할 때 필요하고, 마지막으로 플라스틱 랩 위에 넣어야 돼요. 하루 동안 기다리면 발효해야 돼요. 왜 막걸리 이렇게 맛있어? 그 발효 때문에. 발효 없으면 아마 이상해요. 물 안에 넣고 4리터. 아, 잠깐만요. 오늘 샀어. 뭐 딸꾹질 해야 돼요. 오케이, 가격대요. 4리터 필요해요. 오케이, 좋아. 막걸리 냄새 없는데요? 근데 물이랑 섞어 섞어 하면 아마 냄새 나올 거예요. 천천히 아마 섞어 섞어 하면 돼요. 아, 여기하고 안에도 잘 섞어 섞어 해야 돼. 오케이. 파우더만 먹으면 특별한 냄새 없고 그리고 특별한 맛이도 없는데요. 아, 막걸리, 막걸리. 우리 팬들이 진짜 열심히 섞어 섞어 하고 있는데 여기도 예, 안에 섞어 섞어 할 때 조금 그 알기들이 너무 많아요.
제 생각에는 끝났어요. <laughs> 다른 거 <laughs> 찾을 수 없었어. 운동화가 샀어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리고 마지막에 그 작은 홀 해야 돼요. 작은 홀. 오케이, 좋은 것 같아요. 우리 팬들이 보세요. 와, 진짜 좋아. <laughs> 진짜 좋아요. 내일 마실 때 맛이 없으면 돼. <laughs> 아, 맛이 없으면 안 돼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내일 전 만들고 맛있는 하얀 술 마실 수 있어요. 막걸리 12시간 전에 만들었는데 지금은 진짜 신기해요. 발효하고 있으니까 지금은 그 스파클링 오라고 있어요. 여기 잘 보세요. 그 작은 스파클링 오라고 했어요. 딱딱딱 보글보글 보글보글. 오케이, 여러분, 어제 그 막걸리 만들어서 오늘은 음식도 만들어야 돼요. 재료, 무침가루, 김치, 도에김가루, 참치. 보통 식당에서 먹으면 맛있는 소스 옆에 있어요. 치고 먹을 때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소스까지 만들려고 해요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그 조금 더 도에김가루 컵 하나, 그리고 오케이. 그 다음에 물 하나. 오케이, 먼저 섞어 섞어 하고, 오케이, 다음에 설탕 조금 넣고, 조금만 소금 조금 넣고, 김치랑 양파랑, 양파 반만 넣으면 좋은 것 같아요. 김치 한 개, 한 개 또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잔치 이렇게 섞어 섞어 하고, 우리 팬들이 드디어 24시간 동안 기다렸어요. 아, 어떡해. 오, 막걸리 냄새 진짜 대박. 다른 막걸리처럼 안에 스파클링 많이 있고, 진짜 대박. <gasps> 진짜 신기해요. 여기 잘 보세요. 보고 드세요. 아, 진짜 신기해요. 꼭 마셔야 돼요. <laughs> 잠깐만. 아, 진짜. 아, 막걸리 엄청 좋아했어. 진짜 궁금해요. 근데 끈편으로 <laughs> 만드니까 진짜 어려워. 어떡해. 아, 냄새 좋아요. 오늘 전 혼자 만드니까 그 소스도 혼자 만들었어. 아마 맛이 <laughs> 근데 다 혼자 만들었어요. 막걸리 포도로 만들고 전 혼자 만들고 소스도 소스까지 만들었어요. <laughs> 와, 대박. 대박. 와, 대박. 와. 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. 아, 오늘은 기분이 엄청 좋아요. 다 맛있어요. 김치전 마시고 막걸리까지 진짜 맛있어요. 그 다른 브랜드보다 그 아마 스파클링 이렇게 너무 많이 없는데 진짜 맛있어요. 또 부드럽고 또 맛있어요. 이런 느낌이세요. 아, 아니 진짜 맛있다. 아, 진짜 맛있어요. 아, 진짜 좋다. 아, 어젯밤에 진짜 한 시간 동안 그 막걸리 병 이렇게 먹었어요. <laughs> 대박. 아, 진짜 대박. 행복한 느낌이세요. 아, 대박. 와. 제 생각에는 오늘 5리터 마실 수 <laughs> 5리터 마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5리터 마실 수 없는데 우리 팬들이 빨리 오세요. 같이 좀 맛있는 전 먹고 막걸리도 마실 수 있어요. 오케이, 우리 팬들이?